친구들 안녕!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What If 동화나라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은 바닷속으로 모험을 떠날 거예요. 우리 모두 알고 있는 인어공주는 물고기처럼 첨벙첨벙 수영을 정말 잘하죠? 그런데 말이야, 만약 수영을 전혀 못하는 인어공주가 있다면 어떨까요? 정말로 무지개 튜브를 끼고 다닐까요? <laughs> 신나는 상상이 가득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et's go! 그래도 우리는 바닷속 깊은 곳, 반짝반짝 빛나는 산호숲과 초록해초가 흔들리는 멋진 왕국에 왔답니다. 그곳에 수리나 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수리나는 노래도 정말 예쁘게 부르고 조개 껍질로 예쁜 목걸이도 만들 줄 아는 친구들이 정말 많은 공주였죠. 하지만 말이에요. 수리나에게는 하나만 빼고 모든 게 완벽했어요. 바로 수영이었죠. 다른 인어 친구들이 꼬리를 첨벙첨벙 흔들며 신나게 헤엄칠 때 수리나만은 조금 서툴렀답니다. 그래서 그녀의 특별한 친구가 있었는데 바로 노란색 고래 모양 튜브였어요. <laughs> 물고기 친구들인 동글동글한 버블과 날씬한 핑크는 오히려 튜브 위에 올라타고 노는 게 더 재미있다며 수리나와 함께 신나게 바다를 누볐죠. 어느 날 바다 왕국에선 반짝반짝 빛나는 축제가 열렸어요. 모두가 멋진 수영 실력을 뽐내는 특별한 날이었죠. 하지만 수리나는 노란색 튜브 때문에 무대에 서기가 너무 부끄러웠답니다. 슬픈 마음으로 구석에 앉아 바라만 보던 그때 은빛 머리카락의 바다 할머니가 다가오셨어요. 얘야, 네가 가진 특별한 것이 분명히 빛을 발하는 날이 올 거야. 그렇게 따뜻한 말씀과 함께 지팡이를 반짝이며 걸어가셨답니다. 갑자기 평화롭던 바다에 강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왔어요. 바닷속이 온통 흙탕물로 뒤섞이며 작은 물고기 친구들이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답니다. 순식간에 버블과 핑크가 깊고 깊은 동굴 속으로 휩쓸려 들어가 버렸어요. 모두가 당황해 동굴 입구로 달려갔지만 입구가 너무 좁아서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었죠. 수영을 가장 잘하는 인어들도 좁은 틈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친구들의 울음소리가 점점 멀어져만 가는 순간이었답니다. 모두가 당황해 친구들을 구할 방법을 찾던 그때 수리나의 눈에 반짝반짝 빛이 돌았어요. 내 튜브가 들어갈 만큼 넓어! 수리나는 노란색 고래 튜브를 꼭 껴안고 다른 친구들이 등을 살짝 밀어주는 힘을 받아 동굴 입구로 쏙 들어갔답니다. 튜브 덕분에 흐름에 휩쓸리지도 않고 둥둥 떠서 안정적으로 동굴 안을 돌아다닐 수 있었어요. 결국 무서워서 떨고 있던 버블과 핑크를 무사히 찾아 구해냈죠.
구해준 수리나를 보자 모두가 기쁨의 환호를 보냈어요. 버블과 핑크는 수리나를 꼭 껴안으며 울먹였죠. 바다 할머니도 해초 지팡이를 두드리며 수리나를 자랑스럽게 바라보셨답니다. 그리고 그때 수리나의 가슴이 쿵쾅쿵쾅 뛰었어요. 부끄러움의 상징이었던 튜브가 친구들을 구하는 특별한 힘이 될 수 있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이제 수리나는 자신의 노란색 고래 튜브를 자랑스러워하며 모두에게 자신만의 빛나는 특별함이 있다는 소중한 진리를 알게 되었답니다. 우와, 정말 용감하고 기특한 수리나 공주였죠, 친구들. 그렇게 모두에게는 다른 사람과 다른 나만의 빛나는 특징이 있어요. 그걸 부끄러워하지 말고 소중히 여기자고요. 오늘도 쪼니 언니와 함께한 이야기 반짝반짝 재미있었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